많은 사람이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좋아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선물을 기대하기도 하지요. 또 요즘 북극 한파라고 해서 추운 날씨가 계속되었었는데 뉴스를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추위에도 백화점에 장식된 추리나 여러 행사들을 또 경험하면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서울에 살 때에 동네에 빠바가 있었습니다. 빠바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네, 파리바게트를 줄여서 빠바라고 합니다. 예, 저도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 파리바게트에 갔었는데 우연히 그 옆쪽에 케이크를 그냥 잔뜩 산처럼 쌓아놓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5, 60개 이상이었고 저 안쪽에 창고를 얼핏 보니까 100개가 훨씬 넘어 보였습니다. 물어보니 그 이상도 판매를 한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조금 엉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예수님이 주인공인 날인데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도리어 자신을 위하여 또 이 세상의 즐거움을 찾기 위하여 축하하고 또 즐겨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정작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 마음으로 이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탄의 소중한 의미, 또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8절 말씀에는 성탄을 맞이하는 첫 번째 소식을 들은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은 목자였지요. 그 지역 베들레헴을 말합니다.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목자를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는 굉장히 우호적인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모두가 얼핏 생각할 때 시편 23편이 생각이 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양떼를 이끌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이미지, 또 목자를 또 생각하게 되지요. 이처럼 목자에 대한 긍정적인 묘사와는 달리 당시 목자는 창녀나 세리와 별반 다름없이 천대받는 계층에 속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이유에서인지는 모르지만 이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 첫 소식을 전하지 아니하고 멸시받는 이 목자들에게 성탄의 소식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이때는 밤이었습니다. 밤에 주의 사자가 곁에 섰고 또한 주의 임재가 일어나 그들에게 비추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주의 사자는 천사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주의 영광의 임재가 그 목자들에게 비추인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직접 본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천사가 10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 말라 말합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두려워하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니 무서워하지 말라는 그들에게 안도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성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는 무서워 말라라는 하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11절에 나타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기서 구주라는 헬라어 소테르는 인간의 병, 사건, 사고, 그리고 죽음, 이 세속의 악으로부터 구하여 주는 그 구원자의 존재를 뜻합니다.
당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정확히 알지 못했어요. 지금 우리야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행적 또 그분의 말씀을 다 알아듣지만 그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듣기는 했지만 그분이 어떻게 오시는지 어떠한 존재인지를 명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은 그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이 소테르 구주, 자기 백성을 죄와 심판의 위험에서 건져주시는 이 구원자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설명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주, 구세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구세주의 가장 중요한 의미인 구원자라는 단어보다 어쩌면은 이 구원자를 구원자 되게 하시는, 건져주시는 이 단어가 더욱더 마음에 와닿습니다. 우리가 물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헤엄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내 힘으로 그 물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몸에 힘이 빠지고 또 발에 쥐가 남으로 인하여 헤엄을 칠 수 없는 것이에요. 다급해졌습니다. 소리를 칩니다. 살려주세요. 하지만 주변에 아무도 보이지 않습니다. 점점 힘은 빠집니다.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반복하게 됩니다. 야, 이제 죽는구나. 허무하다 라고 절망 속에 빠져들 때 그때 갑자기 불현듯 누군가 나타나서 나를 건져줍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심판의 위험 속에 그 죽을 것 같은 죽음의 물 속에서 헤매이고 있을 때 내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러한 절망 속에 억울하며 있을 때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건져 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강권적으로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주시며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그 구원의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선물입니다. 선물은 내가 원한 것이 아니요, 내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요, 그저 거저 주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사랑하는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지금 심판 속에 있지 아니하고 그 죽음 이후에 나오는 죽음의 어려움 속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음을 이 성탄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여러분 중심 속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큰 기쁨의 소식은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낙심과 절망 속에 빠져 있을 때에 소망의 이야기, 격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또 용기를 북돋아 주기도 합니다. 한강에 가고 한강의 다리에 보게 되면 몇 가지 글귀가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어? 절대 포기하지 말자. 왜 이러한 글귀가 있을까요? 우리 사회의 자살률이 급증하고 다리에서 투신하는 사람들이 많아짐으로 인하여 이 글귀를 부착을 한 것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선택으로 가는 길목에서 마지막으로 보여지는 이 글귀가 다시 한번 삶을 되돌이키고 또한 생명으로 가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떤 작가가 이러한 말을 하셨습니다. 오늘 죽으려고 하는 그 사람이 내가 쓴 글귀, 또 내가 쓴 대본으로 만들어진 드라마의 내일 내용이 너무나 궁금하여 그 결심을 하루 미룰 수 있는 재미있는 글을 쓰고 싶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의 글이, 나의 쓴 이야기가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소중한 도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일 것입니다. 저 또한 비슷한 마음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상처 입은 영혼, 모든 삶을 포기하고 싶은 그 죽음의 망설임을 가지고 있는 영혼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사 다시 한번 생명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소망의 기도입니다. 그 중심에는 구원의 이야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상처 입은 자들에게 마음의 간섭을 하여 주시고 막힌 자에게 해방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은혜의 날을 전파하시기 위하여 찾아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무수히 수없이 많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 그 죄를 대신 짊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매맞아야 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대신 매를 맞아 주셨고, 우리가 버림받아야 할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대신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죽음을 맞이해야 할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죽음을 대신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주님 앞에, 그 주님의 탄생 앞에 어떠한 마음을 지녀야 합니까? 우리는 그 사랑에 이제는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희생과 죽음과 그 사랑에 어떠한 마음을 지니십니까? 우리는 주님의 그 나심보다, 그 탄생보다 어쩌면은 길을 가다가 우연히 발견된 5만 원을 주운 그 기쁨이 더 큰 우리의 마음은 아닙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습니다. 바라던 대학에 합격을 하거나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거나 자녀 혹은 손주를 얻는 소식을 듣곤 합니다. 그러한 소식에는 내 마음이 솟구쳐 흐르고 너무나 기뻐 함성을 치는데, 정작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그 목숨, 생명을 값없이 던져버리신 그 주님의 이 탄생의 날에 우리는 얼마나 그 마음속에 감사와 감격과 기쁨을 누리느냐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 마음이, 내 중심이 교회 밖의 사람들과 무엇이 다른가? 교회 안에 있으면서 교회 밖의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행여라도 그러한 형식적이고 의례적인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시간 주님 앞에 내 마음을 내어놓고 내 마음을 회개하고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바로 세울 수 있는 소중한 제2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사들은 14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고 송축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성탄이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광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그 탄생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즐겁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늘 아버지의 아들, 곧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마구간에서 태어난 것이거든요. 예를 든다면 왕궁의 왕자가 왕궁 밖에서 백성들 사이에서 천하게 태어난 것이에요. 그러면 그 아들을 보는 아버지의 마음, 왕의 마음이 그리 편치 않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분이요, 오직 영광의 최고봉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훼손하는 존재들이 생겨났어요. 그것은 바로 인간들이었습니다. 처음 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까지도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모습을 보여왔어요.
하나님이 생각하시기에 그 아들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야, 아들아, 너는 세상에 가서 저 배신한 인간들을 다시 되돌이키거라 하는 임무를 가지고 이 땅에 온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프고 슬프고 괴롭지만 그 아들의 죽음을 용인하면서 그 십자가의 피 가운데 한 명 한 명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때 그 기쁨의 영광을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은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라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이에요. 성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 가운데서는 평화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 원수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이 성탄에 예수님이 이어주셨어요. 그리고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떨고 있는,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평화의 음성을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마음속에 믿는다면, 그리고 그 성탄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분명히 우리의 중심에, 우리의 마음과 영혼 위에 분명한 평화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매 1년마다 성탄절 예배를 드리고 이 성탄과 관련된 설교를 수십 번 듣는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평화가 없으면 헛수고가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화의 왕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은 어려움과 고충과 괴로움과 절망과 아픔과 수고로 가득 찹니다. 이 성전에 나오기 전까지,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 제 눈물의 어려움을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찌하여, 왜? 라는 물음이 마음 깊숙한 곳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단 한 가지 마음속에 삼아야 될 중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탄으로 오신 주님이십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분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삶을 주관하십니다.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십니다. 나를 붙잡아 주십니다. 두려워 말아라. 놀라지 말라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너의 모든 수고와 어려움을 내가 붙잡아 줄 것이다. 이 주님의 함께 하심, 이 성탄이, 이 평화의 주님이 여러분 심령 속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성탄의 의미를, 그 기쁨을 나누어야 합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해진 복음의 기쁜 소식은 수많은 초대교회의 성도들과 제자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지금 이 순간 우리들에게도 말씀으로 전하여진 것입니다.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받은 우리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받은 바를 전하고 나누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맛있는 것을 먹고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것을 사게 되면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내 가족들에게, 사랑하는 이에게 나누고자 전하고 또한 사다 주기도 합니다. 한낱 물건이나 한낱 음식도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나눠 주려고 하는데, 우리가 받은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이 땅의 어떠한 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나의 생명, 나의 가장 큰 기쁨, 내 모든 것이 바로 이 복음의 성탄의 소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할 때 우리의 마음이 그대로 표정 속에 나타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을 조금 살게 되면 저 사람이 진짜를 말하는지 가짜를 말하는지 아니면 가식적으로 사기를 치는 것인지 어느 정도 분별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한 기쁨이 없는데, 감사와 감격이 없는데, 복음에 대한 절실함과 소망이 없는데 우리의 표정 속에 무엇이 나타나겠습니까? 의무적으로 가식적으로 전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받은 이 기쁨, 이 구원의 감격이 저절로 나의 삶 속에서, 나의 언행 속에서 흘러나오게 됩니다. 아울러서 우리는 성탄의 헌금을 우리 주변의 연약한 이들에게 나눠주려 합니다. 우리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 또 권사님들은 이제 내일 성탄 예배가 마친 후에는 병원과 가정에서 몸을 제대로 이기지 못한 연약한 이들에게 심방을 하게 됩니다. 그분들에게 찾아가서 격려하고 위로를 할 것입니다. 또한 아직까지도 연탄을 떼는 가정이 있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있습니다. 작년에도 우리 청년들이 배달을 하였고 올해에도 사랑의 연탄을 배달할 것입니다. 또한 이 겨울 집안의 구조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찬바람이 휭휭 불고 또 도배가 필요로 하는 그러한 가정들, 교회와 이웃들의 여러 가정들을 선별하여 그들에게 집수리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작은 정성이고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축복, 내가 받은 이 감사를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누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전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 그 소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2가족 모두는 이 성탄을 맞이하여 가장 먼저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나는 교회 안의 사람인가? 나는 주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자인가? 그 기뻐하는 그 모습을 나의 이웃들과 친지들에게 어떻게 나누고 전하는 사람인가? 기도하고 고민하고 또한 묵상하다가 진정으로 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주님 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앞에 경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복합니다.